Figure 2번은 그 이론이에요, 이론. 네, 이게 이제 그 이론에 대한 이론이에요, 이론. 네, 이론 그림이고요. 이게 A번에 보면 여기 이제 6개 원래 nanorod가 있어야 되는데 그 6개 중에 하나만 색칠을 해놨어요. 이거는 무슨 의미냐면, 그러니까 6개 중에 우리 하나만, 일단 하나에 대해서만 이론적으로 생각을 해보자 이런 뜻이에요. 이 하나에 대해서 이론적으로 생각을 해보고 그거에 대해서 계산을 해서 어떻게 되나 한번 확인을 해보자 뭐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이게 dark field를 모델링을 해야 되기 때문에 TM과 TE로 나눠서 지금 성분을 나눠서 모델링을 했고요. 그게 이제 dark field니까 어떤 각도 세타를 가지고 들어갈 때 이게 어떻게 excitation이 되느냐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이렇게 지금 표시를 해 놓은 겁니다. Coordinate도 다 나와 있죠. phi 세타 표시가 되어 있고요. 그렇게 했을 때 이 rod가 돌아간 각도 psi, 이 rod가 돌아간 각도가 psi예요. 이렇게 rod가 이렇게 돌아간 각도, 그 각도가 psi예요. 네. 그 psi에 따라서 어떻게 chiral signal이 달라지는지에 대한 거를 모델링을 한 게 되겠어요. 이 모델링의 구체적인 내용은 supplementary에 있는데, 그 supporting information에 있는데, 그거 뭐까지 보지 않더라도, 그래서 이제 그 LCP와 RCP에 따라서 다르게 response가 나온다라는 거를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보면은 자, 이건 어떻게 본 거냐면요. 이제 그 gold nanorod 하나 하나를 이제 다 dipole scatter라고 생각을 하고 모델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 하나하나가 다 dipole oscillation을 하고 거기서 scattering이 일어난다. 이렇게 해서 모델링을 한 거고요. 여기서 중요하게 생각한 거는 첫 번째는 dark field다.
네, dark field라는 말은 또 다른 말로 하면 이제 빛이 기울여서 들어온다, 이런 말이 되는 거죠. 네. Oblique incidence가 좀 중요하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또 중요한 거는 substrate가 있다는 거예요. Substrate가 있으니까 그게 이제 대칭성을 깨게 되는 거죠. 네, 밑에 substrate가 있고 그리고 dark field이기 때문에 이게 대칭성을 깨서 left와 right circular polarization에 따라 다른 것을 보여주게 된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그 델타가 maximum이 되는 값이 지금 B번에 그려져 있는데 그 뭐 파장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는 이제 rod가 센터에서부터 얼마나 멀어졌냐에 따라 달라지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그 델타 값이 얼마나 커지느냐. 당연히 이제 psi가 0일 때, psi가 0일 때와 psi가 0일 때, psi가 0이면 당연히 델타 0이겠죠. 이 말은 그러니까 이 rod가 radial 방향으로 align이 되어 있다는 건데 당연히 0이겠죠. Psi가 90일 때도 델타가 0이겠죠. 이것도 뭐 당연한 얘기인데요. Psi가 90이라는 얘기는 이 rod가 angular 방향으로, 그러니까 원에 접하는 방향, 원에 접하는 방향으로, 네, 원주에 접하는 방향으로 align이 되어 있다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보면은 psi가 45도일 때 델타가 max가 되는 거 볼 수가 있어요. 그죠? 그렇죠. 이제 psi가 45도일 때, 플러스 마이너스 45도일 때 델타 max가 되는 거를 볼 수가 있고요. 이거는 사실 뭐 0일 때나 90도일 때 델타가 0이 된다는 거, 그러니까 RCP와 LCP가 같은 값을 가질 거라는 건 너무나 당연한 얘기죠. 너무 당연한 얘기인데 그 사이에 언제가 maximum이 될 것이냐는 당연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45도일지 30도일지 60도일지 네, 이런 건 당연하지 않은데 저희가 이론적으로 계산을 해보니까 45도일 때 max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이제 그 모델링을 통한 내용이고요. 여기 figure 2번에 캡션을 한번 읽어볼까요? Figure 2A. 여기 약간 키워볼까? 좀 키우면 더 잘 보이겠죠? 네. Figure 2A. Figure 2A, illustration of the annular ring of plane waves used in the dipole model, equation 1 and 2, showing the TE and TM components of electric field polarization. In B, we show the predicted circular dichroism for extinction sigma expressed as a chiral signal delta x equals sigma RCP minus sigma LCP over sigma RCP plus sigma LCP from the angular distributions of plane waves in A, modeling a dark field illumination. This was calculated using equation 1 and 2 with delta x equals 170 nanometer and delta z equals 15 nanometer. Equation 1 and 2를 한번 보러 가볼까요? Equation 1 and 2가 자꾸 나오니까 한번 보러 가보죠. 어디 있을까요? 여기 있네요. 네.